2018년 은퇴. J-pop의 여왕 아무로 나미에를 아십니까? 1992년 오키나와 출신의 소녀가 걸그룹 슈퍼몽키즈로 데뷔합니다. 하지만 진짜 전성기는 1995년 솔로 전향 후 Body Feels EXIT가 히트하면서 시작됩니다. 프로듀서 고무로 테츠야와 함께 CAN YOU CELEBRATE 등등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킵니다. 10대 소녀들이 그녀를 따라하는 아무로 신드롬으로 패션, 음악 모두 시대를 대표합니다. 1997년 전성기에 결혼, 출산으로 생긴 공백기는 그녀의 인기를 하락시킵니다. 그 사이 어머니가 살해되는 충격적인 사건을 겪기도 합니다. Say the Word, Want Me Want Me 등 스타일 변신을 시도하며 조금씩 회복을 시도합니다. 2007년 앨범 플레이로 완벽히 재기에 성공하고 2008년 60s 70s 80s로 9년 3개월 만에 오리콘 주간 차트 1위를 합니다. 데뷔 25주년 2018년 은퇴를 선언. 일본 관방장관은 은퇴가 아쉽다며 기자회견을 할 정도였답니다. 그녀의 직접적인 은퇴 동기는 성대 문제였다고 합니다. 아무로는 일본에서 10대, 20대, 30대, 40대에 걸쳐 밀리언 앨범을 보유한 유일무이한 가수가 되었답니다. 많은 한국 배우와 가수들이 그녀의 팬이라고 고백하기도 했죠.